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21장 1절에서 21절까지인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25면에 있습니다. 25면에 있는 창세기 21장 1절에서 21절까지인데요. 오늘은 8절에서 21절만 읽겠습니다. 8절에서 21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1장 8절에서 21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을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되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가 내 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야 네 씨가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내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이 각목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 주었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보시면 아브라함이 하갈을 통해서 낳은 이스마엘과 사라가 낳은 통한 이삭을 불화, 갈등이 벌어지는 장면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발달은 이삭을 위해 베푼 잔치에서부터 일어나는데요. 8절을 같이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이 젖을 떼자마자 큰 잔치를 베풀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당시 히브리 관습상 유아의 젖을 떼는 시기는 만 3세 이후 전후입니다. 아브라함은 늦게 얻은 이 귀한 이삭이 잘 자라줘서 너무 고맙고 너무나 기뻐서 잔치를 베풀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날에 이 사건이 발생됩니다. 아브라함이 사라의 종 하갈을 통해서 얻은 첫 번째 아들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기 시작했다고 성경은 말하는데요. 9절을 보시죠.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놀린다는 이 단어를 원어로 보니까 멸시하다, 비웃다, 조롱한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마엘은 적의를 가지고 이삭을 조롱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스마엘의 행동을 사라가 보게 되죠. 그래서 사라의 심기를 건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오래전에 아이를 갖지 못했던 자신을 하갈이 자신을 멸시했던 그 기억도 떠올리게 되고요. 그래서 그 사라 가운데 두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언젠간 이스마엘이 이삭을 조롱하고 멸시하여 이 둘 사이에 심한 갈등이 발생할 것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이 생겼고, 그래서 사라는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내쫓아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10절인데요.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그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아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함으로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라는 아브라함의 이 간청을 거부할 수 없는 근거를 내세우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15장 4절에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셨죠. 그것은 사라를 통해서 갖는 그 이삭이 상속자가 될 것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한 창세기 17장 18절 19절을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죠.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을 통해서 상속자가 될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셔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사라의 간청대로 이스마엘을 그리고 어머니 하갈을 내쫓는 것이 맞습니다. 첫째인 이스마엘이 장자권을 받지 못할 때 이것으로 인한 이스마엘과 이삭의 갈등이 깊어질 것을 뻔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유산의 문제도 아주 심각하죠. 분쟁. 결국 사라와 하갈 사이에서도 큰 갈등과 불화가 일어날 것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볼 때 아브라함은 이스마엘과 하갈을 집에서 내보내야 됐습니다. 하지만 환경적으로는 이해가 되지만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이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에게 누구보다 사랑하는 첫 번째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일 때문에 아주 심한 괴로움에 시달렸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주 괴로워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그 근심하고 있는 아브라함을 찾아오시죠. 12절과 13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은 먼저 아브라함에게 근심하지 말라고 위로하시죠. 그리고 사라의 말대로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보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안심할 수 있도록 그에게 약속을 하나 주시는데요. 그것은 이스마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복을 주셔서 그로 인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아브라함은 살을 도려내는 아픔을 뒤로한 채 결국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 이스마엘과 하갈을 내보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도 물론 힘들겠지만 여종 하갈 입장에서는 완전 피해자의 자리에 서게 된 것이죠. 14절의 말씀인데요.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이 대목에서 보면 하갈은 진정한 피해자입니다. 여주인의 등살에 못 이겨서 어린 아들을 데리고 집에서 쫓겨난 것이죠. 하갈은 종착지 없이 광야를 떠돌아 다닐 수밖에 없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는 마실 물도 떨어졌습니다. 광야에서 물이 없다는 것은요, 죽음을 의미하죠. 하갈 눈앞에는 그의 운명은 죽음이 앞에 있었습니다. 하갈은 자신의 운명에 깊은 좌절을 겪죠. 그리고 목말라서 죽어가는 자신의 아들을 생각하니 가슴이 아파서 견딜 수 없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목말라서 죽어가는 아들을 차마 볼 수 없어서 그녀는 아들을 그늘에다가 두고 멀리 가서 울기 시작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15절과 16절인데요. 가죽 부대에 물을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각목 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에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화살 한바탕 거리는 대략 300m 정도 됩니다. 하갈은 300m 정도 떨어진 곳을 아들을 두고 목 놓아 울기 시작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아마 아들 이스마엘도 어머니의 울음과 그 암울한 현실 속에서 울음을 터뜨렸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미시죠. 17절인데요. 하나님이 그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하나님은 하갈의 아들의 이스마엘의 울음소리를 들으셨다고 말씀합니다. 물론 하갈의 울음소리도 들으셨던 것이죠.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셨다고 말하는데요. 하갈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위로하시면서 한 가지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 약속하는 장면이 18절입니다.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이 약속은요, 바로 이스마엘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는 복의 약속이었던 것이죠. 여기서 삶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절망과 슬픔이 그의 인생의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창대케 되는 복을 받는 소망이 있다고 지금 하나님께서 하갈에게 소망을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이전에 사라 여주인이 그를 핍박할 때 그것을 견디지 못해서 도망쳤을 때 하갈에게 동일한 약속을 주셨죠. 창세기 16장 10절에 보면 그때도 동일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약속을 주신 이후에 즉각적으로 하갈의 필요를 채우시는데요. 그녀의 눈을 밝히셔서 숨겨져 있었던 샘물을 발견하게 하셨다고 성경은 말하는데요. 그녀는 그녀에게 마실 물을 공급해 주십니다. 19절입니다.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그리고 시간이 지나 하나님은 하갈에게 약속하신 이 말씀을 지켜주십니다. 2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 아이와 함께 계심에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하나님은 이스마엘과 함께 하셔서 그를 장성하게 하셨고 결국 역대상 1장 29절에서 31절의 말씀에 기록한 것처럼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에게만 신실한 분이 아니라 하갈에게도 신실하신 분이셨습니다. 이방인이자 종인, 또 미천한 여인에게도 하나님은 신실하셨습니다. 하갈은 종의 신분으로 태어나 주인들의 아들을 갖는 시도에 착취를 당했고요. 이제는 아무런 결정권도 없이 쫓겨나는 신세에 놓였습니다. 이 세상에서 홀려 남겨진 피해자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하갈은 결코 세상의 피해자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녀의 아픔, 그녀의 괴로움을 다 아셨고 신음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녀를 그저 피해자의 자리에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던 것이죠. 그녀에게 위로와 회복을 주셨고 소망과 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어 주시죠. 그녀는 결코 하나님의 축복의 수혜자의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이 어렵고 힘들고 괴로운 일이 투성이지만 우리는 결코 힘든 여정의 피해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픔과 괴로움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탄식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반드시 우리를 돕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이죠. 반드시 하나님은 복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니 인생의 피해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복의 수혜자라고, 복의 근원이라고 선포하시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우리도 힘든 인생길에 소망을 품고 하루를 힘차게 이겨내시는 우리 삼성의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도우시며 우리에게 소망과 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 때문에 인생의 피해자가 아니라 축복의 수혜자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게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도 이 말씀으로 힘있게 살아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